항상 한 번만 더.
그러면 제가 이민영 씨에게도 좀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. 사실 이번에 지현우 씨와 유진 씨와 첫 연기 호흡을 맞추셨을 것 같거든요. 연기 호흡은 어떠셨는지 두 배우님과 함께 하시면서 좀 와, 이러는 거는 정말 재밌었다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아, 네. 두 분 다 첫 리딩 때 처음 뵌 거였거든요. 근데 정말 우선 지현우 씨는 워낙 진중한 역할이다 보니까 첫 리딩 때부터 촬영이 끝날 때까지 정말 일관되게 대본만 <laughs> 보시는 모습을 제가 계속 볼 수 있었고요. 사실 제가 최측근으로 있는 비서지만 제가 뒤에서 보좌하다 보니까 대면하는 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
네.
그런데 항상 볼 때마다 이렇게 심각하게 미간에 주름을 잡으시고 이렇게 대본을 꼭 이렇게 국사를 이렇게 보듯이 그렇게 하고 계셨고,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항상 정말 완벽하신데도, 연기가 완벽하신데도 항상 한 번만 더 <laughs> 아시죠? 그래서 한 번만 더를 항상 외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무리 봐도 완벽한데 왜 그러실까 봤더니 정말 시청자분들한테 완벽한 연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정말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을 했고, 저도 나중에 제 촬영 중에 중요신에서 그래서 한 번만 더를 용기 있게 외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많이 배웠고요. 그리고 유진 씨는 제가 이번에 보니까 제가 공채 연기자로 데뷔를 했던 때와 비슷한 시기에 SES 아이돌로 데뷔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항상 마냥 어리고 그냥 너무 예쁜 아이돌 그 요정으로만 생각을 했는데, 현장에서 같이 작업을 해보니까 정말 모든 작업하는 attitude가 너무나 성숙하고 볼 때마다 기분 좋은 에너지를 막 뿜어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무겁고 저희 드라마가 거의 모든 배우들이 많이 웃지 않아요. 되게 무거운 드라마라서. 그런데 항상 볼 때마다 비타민 같은 그런 에너지를 뿜어줘서 너무 촬영하면서 기분 좋은, 두 분 다 첫 인상과 마지막에 일관되게 좋은 이미지로 저에게는 남아있는 분입니다.
와, 이민영 씨에게는 사실 좀 배운 것도 많고 정말 느낀 것도 많은 퍼스트레이디 촬영 현장이었던 것 같고, 그것을 지금 두 분이 얼마나 즐겁게 다시 한번 복귀하고 있는지 현장에서 좀 제가 느껴집니다. 아니, 지현우 씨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. 지금 수석 비서관이 너무 많이 보좌를 하고 있었네요, 보니까.
아, 예, 죄송합니다.
네.
예.
아니요, 보고 배웠대요. 그렇게 한 번 더 강단 있게 완벽한 연기를 위해서 밀어붙일 수 있었던.
예, 네, 그래서 그 후반부에는 한 번 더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저한테 배우신 거였군요.
네.
아, 예.
야, 현장이 이렇게 대동단결이 되는 겁니다. 정말 드라마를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다 함께 최선을 다했던 그 현장이 느껴지고요.
네. 네.
좋습니다. 자, 저희가 사실은.